아, 창고 정리 좀 해보자. 뜨면 컬렉하고, 지금 이게 팔아봤자 얼마 안 돼가지고 일단 7강 먼저. 8짜리 여기서 한 두세 개만 떠줘도 좋은데. 아, 7짜리 지금 몇 개야 이거? 25개. 다 6개만 떠주면 좋겠다. 가보자. 제발. 오, 대박. 8을 가야 되나? 일단 아까 25개를 그냥 팔았을 경우에는 한 4000 다이아 정도 되는데, 일단 7짜리 가격 좀 보자. 내신 560, 혹창 690, 이건 대충 600 다이아라고 보면 되고, 수단 싸네. 파크. 오, 파크가 비싸네. 1200 다이아. 파크는 팔아야겠다. 파크만 팔면 되겠다. 와, 7 도전 가기 잘했다. 저거 다 팔아서 패키지나 구매해야 되겠다. 파괴의 크로우는 비싸니까 팔고 이것만 러시해보자. 제발 한 개 이상만 떠라. 제발. 아, 한 개 떴어. 씨. 아, 그냥 한 개씩 갈 거 그랬나? 아, 아쉽네. 얼마지? 시세도 없네. 컬렉이 있던가? 아, 9짜리야. 아, 나 도전 못하는데 이거. 각인 8짜리도 있나? 각인도 9짜리. 어쩔 수 없이, 한 번은 러시 해야 되긴 하네. 9짜리 가려면은. 비각이던 각인이던 떠야 된다.
가자. 제발. 아, 나중에 복구해서 컬렉 구내신 도전하자.